안녕하세요. 송이와 난초입니다. 오늘 날씨가 상당히 따뜻하네요. <laughs> 제가 오늘 찾은 산지는요, 경남 창녕군 대화면에 있는 위치에 있는 산지를 찾았습니다. 이 산지에서는 제가 특별하게 본, 작년에 처음 이 산지를 알게 되었고요. 지나가다 우연히 뭐 한번 들어가 봐야 되겠다 싶어서 가봤는데, 변이종을 만나지 못했습니다. 오늘 변이종을 만날 수 있을지 한번 열심히 탐란해 보겠습니다. 이제 산행한 지 한 30분 정도 된 것 같습니다. 작년에 제가 찾았던 자리를 정확하게 찾았네요. <laughs> 거의 이쪽에 유령이 좀 있었는데 그 이제 유령이 한쪽 보이네요. 유령 신화가 또 보이고, 주변엔 특별한 예가 없습니다. 지금 좀 더 찾아봐야 되지만은, 근데 요 녀석이 조금 크게 뭐 산반이나 뭐 걸쳐 있는 그런 건 아닌 것 같고요. 근데 대신 엽성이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. 흔히들 말씀하시는 뭐 입병 개체로 보여지긴 하나 제가 들고 가긴 좀 그런 것 같고요. 초세는 좋습니다. 아무 하나만 딱 걸쳐 있으면 딱 멋지겠는데. 자, 또 열심히 한번 다녀보겠습니다. 짜잔! 이게 뭘까요? <laughs> 제가 배지밀 관광하러 온 건 아니고요. <laughs> 이게 제가 구독자님한테 선물을 받았는데, 제가 전날 토요일 날 이래 제가 문자가 너무 많이 들어와서 그냥 확인 별로 안 하고 그냥 있다가 일요일 날 제가 <laughs> 확인을 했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제 구독자님이 세종에 계신데, 새벽 3시에 이렇게 창녕을 오셔 방문하셨다 해서 이제 그 문자가 들어왔더라고요. 너무 좀 죄송스럽다면서 난초를 못 보셔가지고 좀 잠을 주고 하는데, 그 뭐 전화를 주셨으면 되는데 제가 <laughs> 문자로만 받아가지고 확인을 못 해가지고 일요일에 연락드려가, 그래도 창녕에 계셔가 1박 하시고 이제 창녕에 계신다 하셔서 그래 저희 집에 초대해서 그냥 커피 한 잔 대접했는데, 이렇게 또 저 산행할 때 좀 먹으라고 이렇게 좋은 음료수를 또 주고 가셨습니다. 그래서 제가 보낼 때 좀 마음이, 배웅할 때 좀 마음이 좀 그랬습니다. 그래.
이 우리 구독자님이 주신 배지밀 덕분일까요? 자, 한번 산지는 잠시 옮겼습니다. 아까 그 유령산지에서는 큰 개체를 못 보고요. 자, 산지 옮긴 곳은 비밀입니다. <laughs> 자, 제가 멋진 산반호 개체를 하나 만났습니다. 이거 촬영에 자, 조금 확대를 해볼까요? 한 3배 정도, 2.5배 정도 촬영이 잘 돼야 될 건데, 예, 보이시나요? 예, 산반호가 잘 끓여져 있습니다. 그리고 초세도, 전체적인 난 초세도 그렇게 나쁘질 않습니다. 지금 뒤에 햇빛이 들어와 가지고 지금 촬영하기 잠깐 좀 불편합니다. 자, 한번 더 확인해 보실까요? 엑스트라는 가고, 자, 다른 입장에는 그렇게 많이 그렇게 호무늬가 들어있지 않는데, 엽성도 괜찮고요. 자, 산반호 멋집니다. 이쪽 제 밭자리인데요. 제가 작년에 처음 이 산지를 찾아서 이제 산반호 개체부터 산반, 여긴 다수의 좀 이제 그 개체를 좀 만났던 곳인데, 그래도 이렇게 기분 좋게 그 작년에 산반호 개체는 이렇게까지 화려하게 이렇게 변이 그리 좋은 개체가 아니었는데, 오늘 만난 개체는 이렇게 생강촉은 아니고요. 회촉 벌브가 있고, 그래서 잎끝도 이렇게 살짝 오가져 있고 괜찮습니다. 자, 이 한 개체를 또 보다가, 자, 위쪽에 또 어린 생강촉이긴 하나, 이 촬영을 잘했네. 산반 개체를 하나 더 만났습니다. 조금 더 확대를 해볼게요. 초점이 잘 잡혀야 될 건데. 애가 어려가지고 표현이 그렇게 잘 되진 않습니다. 이 친구도 산반을 잘 끓여져 있습니다. 좀 난코스네.
예. 아, 죄송합니다. 아이, 촬영을 좀 잘해야 되는데. 자, 햇빛을 좀 등지고 해볼까요? 아, 안 보이네요. 자, 약하긴 한데 이 친구도 데려가야 될 것 같고요. 주변을 좀 더 탐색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멋진 산반호 개체 이렇게 만났습니다. 이 이제 채란통도 저희 구독자님이 또 선물해 주셨습니다. 잘 쓰고 있습니다. 덕분에. <laughs> 봉지 들고 다니면서 이제 채란한 모습이 좀 안 돼 보였나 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선물 받은 걸로 이렇게 또 해서 그런 기운을 받아서 그런지 말은 모르겠는데, 자, 오늘 기분 좋은 산반호 개체. 자, 표현이 잘 되시죠? 자, 이러면 이게 저도 이제 3년 차라서 이제 첫 해 굉장히 힘든 시절을 보냈습니다. 저 산행하면서 산반 한 척 보는 게 소원이었고, 그 마음을 누구보다 잘 아는 제가 잘 압니다. 제가 그래 왔기 때문에 이제 3년 차 되니까 이제 밭자리도 한두 개씩 생기고 좀 보는 눈도 좀 다르고 또 돋보기에 좀 의존을 하지만 그래도 기부까지 상당히 잘 먹었습니다. 구독자님 댓글에 산반 한 척에 함박 웃음 지으시는 게 보기 좋다고 이렇게 댓글 주셨더라고요. 정말 좋습니다. 이 난초 한 50개 100개 봐도 변이종 하나 못 볼 때가 거의 태반이었거든요. 근데 이제 저도 이제 조금씩 늘어가는 그런 과정, 성장하는 과정인 것 같습니다. 이제 유튜버 보시면 이제 유튜버님들 이제 상당히 또 채란도 잘 하시고 설명도 잘 하신 유튜버님들 많으시죠. 예, 그런 유튜버님 비해 제가 상당히 많이 떨어지는 건 맞습니다. 그래, 저는 그냥 열심히 좀 다니면서 그냥 한쪽 보면 좋아가지고 이렇게 표현하는 이런 유튜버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주변에 더 좋은 유튜버님들이 많으시니까 <laughs> 그 영상을 좀 참고하시고 또 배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오늘 또 아까 아, 이 친구 표현이 잘 안 되는데 이제 이 친구도 전면 전체적으로 이제 산반이 잘 먹었는데 지금 카메라 표현이 잘 안 됩니다. 아, 좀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. 이렇게 오늘 두 촉 이렇게 좋은 인연 맺어 갑니다. 아우, 상당히 기분 좋습니다. 이건 어설픈 산반 한 촉보다 또 이런 게 제 만나면 상당히 또 기분 좋습니다. 자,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